유하 유하입니다. 자, 다름이 아니고 이제 오늘의 컨텐츠죠. 다들 오늘 칠월 삼십일일, 칠월 말이면 무슨 이벤트죠?
터지는 날.
샤타포스. 샤타포스, 그렇죠. 누구한테는 터지는 날, 누구한테는 대박 터지는 날. 예, 바로 샤이닝 스타포스 이벤트가 있는 날인데요. 샤이닝 스타포스가 뭐냐면은
여기서 잠깐.
샤이닝 스타포스.
는 오성, 십성, 십오성 강화할 때 백 퍼센트 강화해주는 이벤트다.
근데 여러분 진짜 하나 웃긴 거 얘기 드릴까요? 정말 말씀하시기 재밌어. 근데 본인 느껴요?
저도요?
<laughs> 내가 무슨 말하는지 모르겠죠?
네.
예, 그러면, 그러면 넘어갈게요. 방송에 집중해주세요.
네.
예, 자, 아무튼 자, 그러면 이제 데브펜을 먼저 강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이, 이거 맞출게요.
네.
캐시.
이걸.
오!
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상황이 좋아요. 이거 한방 성공이에요. 상황 아주 좋아요. 자, 일단 이십 점은 바로 성공했고, 이거 네.
그러면 다음 거 할게요, 또.
어, 바로 다음 거를?
네.
아니, 뭐 장사꾼이세요?
이돌이요, 뭐야?
아니.
아니.
아.
아! 이렇게 강화하는 거 맞아요?
네? 아, 원래 이렇게 막 누르는 거 아니에요?
아, 저도 그렇게 하는데.
<laughs>
아, 전 배워가지고. 아니.
<laughs> 천천히 해도 됩니다. 오!
이십! 바로! 이십!
오! 뭐야, 뭐야, 뭐야! 야, 벌써 두 개야!
일단 두 개. 어, 뭔지 알걸.
칠? 아니야. 난 만들고 싶어요.
세 개를 만들어서 한 번에 하고 싶다.
네. 네, 맞아요.
어.
야망이 있어요.
야망이 있는 분이야.
칠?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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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실패! 구, 이십!
오, 세 개요!
이제 팔자. <laughs>
이제 팔게요.
예?
이제 팔게요. <laughs>
이, 이 집 판다고요?
팔면 이득 아니에요?
자, 자 이렇게 해서 한 명을 나락 버립니다. <laughs> 여기까지 편집할게요, 여러분.
아, 바로!
와! 성공했습니다.
두 개째.
큐브가 걸었어요. 아!
아!
일 대카 이렇게 약간 선물 줬다 생각합시다.
네.
예, 그래도 그래도 축하드립니다.
와, 감동.
일단은 큐브까지 벌었어요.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어, 네, 너무 좋아요.
일단은 자, 큐브를 준비할까요, 바로?
와.
잠시만요.
저 바로 큐브 할까요?
네, 바로 큐브를 가시는 것 꽤 좋을 것 같긴 합니다.
큐브로 위참 레전더리까지 올리는데 옵션은 아쉽게 실패하고 만다.
자, 그래도 이십이 성을 두 개나 보내서 오늘 만족합니다.
자, 여러분 일단은 프링님은 그러면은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신 걸로.
네.
네, 축하드립니다, 우리.
감사합니다.
어, 자, 텐서님이 준비하신 거는 그러면은 뭔지 일단은 먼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뭐하죠? 이번에 이제 이번에 이제 이번에 이제
네. 아, 어, 이번에 뭐? 네. <laughs> 뭐? 이번에 뭐?
빼야죠.
어, 아, 사치를 깔라고?
네.
사치를. 자, 루컨마를 준비하였습니다, 여러분. 오, 추억도 백사십 급 넘어가네요.
네, 백사십일 급.
예. 이거를 직접 하려고 하면은 와, 쉽지 않을 텐데.
네.
돈은 지금 준비된 게 혹시 백억인가요?
네.
네. 백억.
아니, 아니, 끌어모은 거예요.
자, 아니. 아, 아, 자, 아, 잘했어요.
끌어모은 거예요.
그러면
영끌, 영끌.
더 이상 안 됐어요.
그러면은 굳이 이 컨텐츠 왜, 왜, 왜 하신다고 한 거예요?
이거요?
역시 어그로 담당인가요?
<laughs> 어그로 끌라고?
<laughs> 아, 좋아요. 얼굴 나오면 좋지.
아, 너무 좋아가지고.
어, 몇천 몇 나오면.
어. 아니, 백억으로 가면 돼요.
아, 가면 되지.
네, 가면 되지.
어, 가면 되지, 가면 되지, 가면 되지.
어. 백억으로 가면.
알겠습니다. 백억으로 가면 돼요.
네.
오케이. 차라리 여기에서 돈 먹는 게 나아요. 위에서 왔다 갔다 하면 돈이 더 많이 되기 때문에 차반값이 장난 아니야. 오!
오, 왔, 아, 한 번 더.
이제 이제 운명이 결정됩니다, 여러분.
오케이, 이제 시작이죠?
자,
자, 시작 해볼까?
오.
어, 좋아요.
네, 오.
바로 합니다.
실패!
아, 이거 왜 안 되냐?
방금 방금 터지면 루컨마 한 번 더 살 수 있긴 했어요. 아, 진짜.
어, 좋아요.
어.
보니까 매도가 엄청 빨리네요.
훅 빨려요. 오!
오, 십팔, 십팔.
씨발. 여기서 멈추나요?
뭐야? <laughs> 아니죠. 십구 가야죠. 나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뭔가 백억밖에 없고 루컨마가 비싸다 보니까 이게 줄어진다. 지금 떨리죠, 지금 솔직히 조금.
아니, 지금 수전증이 없는데 떨리고 있어요.
<laughs>
어.
아,
노래가 아주 긴장감이 그냥 뭐 넘쳐 흐르네요. <laughs>
이제 루컨마를 할 수 있는 돈이 없어요. 터지면은.
어?
아.
가자!
아! 자,
왔다!
야, 너무 좋아.
왔다, 왔다!
너무 좋아해. 아, 좋아, 좋아. 천천히. 아직,
와.
아직
아직 두 걸음 더 가요. 두 걸음. 단 두 걸음.
와.
두 걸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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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필요한 이유가 있네.
어, 아, 스타캐치.
자, 아주 쫄깃 쫄깃합니다. <laughs>
자, 스타캐치 천천히.
가자, 가자.
네, 갑니다.
가자.
실패!
어, 근데 혹시나 눌러보시고.
아, 네.
<laughs> 아니, 저기, 저기 표정 좀 푸세요. 도끼를 풀었어. 아니, 표정 무슨.
루나 이거 맞는 거야!
급하지 마.
잠시 후.
가자! 아, 목 아파.
자, 아, 천천히.
아,
아니 왜 이렇게 표정이, 아니 왜 그래? 어떡해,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미안해.
죽었어요. 죽었어요.
아니 미안해. 야 표정이 미안해. 내가 터서 웃긴 게 아니고 표정을 봤어야 돼. 와, 내 옆에서 보는데 너무 어.
어, 어, 이게
터지는 거 없죠. 짧고 굵게 좋았어. 여기까지가 맞아.
네, 여기까지 맞아요.
일단은 여기서 잠깐 기다려.
네, 네,
어. 짧고 굵게 너무 좋았어. 어. 잘 되면은 내가 잘 되면은 혹시 뭐 만약에 잘 되면은 내가 조금 보태갖고 루컨마 사는데 내가 해줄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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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 잘 되면은 오케이.
잘 되길 바랄게요.
<laughs> 제가 준비한 거는 일단 원래 끼실라다가 이게 힘퍼가 뜨는 바람에 저한테 판매를 해주셔서 이거를 깔끔하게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루컨마는 삼봉째.
여기 세 명의 스페이스 올려, 스페이스 올리자.
오케이, 스페 올려.
올려. 자, 세 명 올려.
아, 올려.
세 명이 올려. 세 명이니까 세 배. 확률이 세 배 올라가는 거예요.
오케이.
자, 누군가 안 되겠지. 자, 올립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하나, 제가 여기 지금 말고 지금 고! 와! 이거지. 이게 진짜 됐어요. 이거거든. 깔끔하지 않습니까? 이십이 성에 성공하면서 우리 키드팔 루컨마가 완성됩니다, 여러분. 가이닝이에요. 이제 마이링, 마이링 지원을 지금 아까 전에 서른 개 받았거든요, 여러분. 네, 서른 개를 지원받았는데 이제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조시커로 갑니다.
그렇게 푸린님과 텐서님의 기회를 한 번씩 이십삼 성 도전하는데 실패한다. 하지만 마이스터링 이십삼 성 도전하기 전에 수많은 실패를 한다.
오! 야! 고! Nope. 아, 자, 이십 도까지 또 왔고요.
한 번 나왔어요, 빨리.
자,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삼 분 남았어요. 빨리 가야 돼. 어차피 이게 마지막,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그렇지!
에, 왔다.
마지막 기회야. 마지막 기회야. 프린트 고!
빨리 고. 이 분 나왔어, 이 분 나왔어, 이 분 나왔어.
아니, 무슨 거예요?
마지막 기회예요. 이게 끝이에요. 마지막이야. 손가락.
그럼 세, 셋이서 같이 누르죠?
했어?
여기서.
그냥 오케이.
오케이.
네, 준비하고 자, 마우스 눌러주시고 갈게요.
어, 네네네. 같이 누릅시다.
자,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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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 한번 튕겨.
삼 남았을 때. 어.
지금 어, 같이 눌러줘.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여러분 사실 뭐였냐면은 마지막에 누를 때 나 혼자 눌렀거든요. 하나 둘 셋 했는데 둘 다 갑자기 날 쳐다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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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러면서
왔나?
어?
와.
와 되게 웃기다.
와, 대박.
고생했어요.
너무 고생하셨어요.
축하해요.
와. 와, 고정님 진짜 고맙습니다. 오늘 지원해주셨는데 우리 진짜 우리 비컴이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들 오늘 고생 많으셨고 마지막까지 잘 놀다 갑니다 진짜로. 네. 자, 감사합니다. 글바 여러분.
고생했어요.
아이고 고생 많았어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아이고, 진짜로요.